안녕하세요, 속보입니다. 방금 전에 엔비디아 실적이 발표됐는데요. 어, 저는 이 정도의 관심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단적인 사례를 보여주는 기사가 하나 있는데요. 이 기사 내용을 보시면은 엔비디아 실적을 앞두고 뉴욕에 있는 한 바에서 어, 실적 발표 내용을 같이 보는 그런 파티를 준비했다. 그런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정말 뜨거운 관심, 우리나라에서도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 도대체 엔비디아 실적 어떻게 되는 거지? 그리고 실적 발표된 이후로 주가 어떻게 되는 거지? 관심이 많았는데 그 내용 차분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적을 보실 포인트, 그리고 주가의 반응을 보-, 이해하기 위한 핵심적인 내용은 고망치라는 분이 올린, 어, X에 있는 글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증권사의 매출 전망은 삼십에서 삼십이 billion 달러 정도 되는데 buy side, 즉 어, 투자 의사결정을 하는 펀드 매니저들 사이에서는 이보다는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높을 것으로 기대해서 삼십삼에서 삼십오 billion 달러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다라는 거죠. 이것을 흔히 애널리스트들이 이야기하는 컨센서스가 아니고 buy side 애널리스트가 생각하는 컨센서스, 즉 내심 이 정도는 돼야지 내가 주, 주식을 안 팔 텐데 라고 하는 그런 컨센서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숫자를 기억하시면서 뒤에 있는 내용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블랙웰 관련 비용이 얼마나 손익에 영향을 줬는지, 그리고 젠슨황이 어떤 이야기들을 하는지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실적이 나왔습니다. 실적을 보시면요. 컨센서스가 이십육 billion 달러, 앞서 말씀드린 대로 증권사 매출 전망은 이 정도인데 실제치는 삼십 billion 달러가 나왔습니다. 어, 그러니까 컨센서스보다 잘 나왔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buy side, 펀드 매니저들의 높아진 기대치보다는 조금 낮은 숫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데이터 센터의 매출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십오 billion 달러가 컨센서스였는데 이십육 billion 달러가 나왔고요. 이피에스, 그러니까 실적 자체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어, 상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여기서 이제 보셔야 될 부분은 기존에는 컨센서스 대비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씩 엄청난 서프라이즈를 내던 엔비디아가 오 퍼센트대의 실적 상회, 이 부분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실적이 안 좋은 거냐? 절대 그렇지 않죠. 매출의 성장률이나 데이터 센터 매출의 증가, 그리고 주당 순이익 증가도 보시면은 와, 이거는 진짜 박수를 치지 않을 수 없는 어마어마한 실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데이터 센터의 매출 비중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요. 다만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들은 작년 이때쯤에 보여줬던 엄청난 서프라이즈, 그래서 와우 했던 그 정도의 느낌은 이제는 아니라는 거죠. 지금 현재 컨퍼런스 콜이 진행되고 있지만, 어, 내용을 보시면은 일단은 블랙웰에 대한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sovereign 에이아이나 헬스케어 사업도 앞으로 수십억 불 시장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데이터 센터는 지금 삼백억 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직까지는 그 수준이 미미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헬스케어 사업도 앞으로 엄청난 성장이 기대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그동안에 칩을 만드는 회사에서 다양한 플랫폼 회사, 그리고 더 많은 매출을 낼 수 있는 회사로 지금 진화 중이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블랙웰과 관련해서도 어, 여러 가지 우려들을 불식시키면서 사 분기에 출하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에이아이에 집중하는 이유가 어, 에이아이 자체가 구조적으로 프로그래밍 자체를 변화시키는 그런 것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안 좋은 내용이 있었냐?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정규장에서 이 퍼센트 하락했던 엔비디아의 주가는 시간외에서 육 퍼센트 정도 추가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참 이게 생각해보면 주식시장은 냉혹한 것이요. 자기 자신과의 싸움과도 또 이겨야 된다라는 그런 부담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주가의 흐름을 일봉으로 보시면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주가가 올라가다가 팔월 초에 어, 백 불 이하까지 내려갔던 주가가 이미 이제 백삼십 불까지 올라왔잖아요. 오늘은 지금 백이십 불까지 내려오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가의 흐름을 잠깐 전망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정말 쉬지 않고 올라온, 그리고 각도도 지금 엄청난 각도로 올라왔던 주가가 이 정도의 각도를 계속 유지한다는 건 좀 솔직히 쉽지 않죠. 그렇다라고 본다면 주가가 전 고점을 다시 돌파하는 데까지는 시간은 좀 걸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올해 성과를 보면요. 사실 뭐 오늘 주가가 빠졌다고는 하지만 엔비디아의 주가는 여전히 연초 대비해서 백오십 퍼센트나 성장했고요. 다른 어떤 기업보다도 훨씬 더 많이 성장한 대단한 기업이라는 것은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고요. 다만 블룸버그 뉴스에서도 하이라이트 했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장의 기대치 자체는 애널리스트가 이야기하는 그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펀드 매니저들이 얘기하는 street consensus가 더 중요했고, 이 street consensus보다는 조금 부진했던 실적이 주가 하락의 원인이 아니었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훌륭한 실적을 발표해준 젠슨 황과 엔비디아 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한편으로는 주식시장의 냉정한 그런 평가도 우리가 잘 생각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